대체 날 어디까지 데려가려는 거야? 이 빛은 정체가 뭘까? 요정일까? 이 빛 때문인지 몰라도 몬스터들도 나한테 덤비지 않던데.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까 일단은 가보자. 우와! 설마 빅룡? 죽은 건 아니겠지? 숨소리가 거칠어. 어디 다친 걸까?
너는 누구냐, 인간의 아이야.
와, 깜짝이야! 어떻게 된 거지? 내 머릿속에서 목소리가 들려! 근데 말을 할 수 있어요? 어디 아파요?
넌 내가 무섭지 않나?
전혀요. 안 그래도 여기 빅룡 아저씨가 있다 그래서 한번 보고 싶었는걸요. 근데 진짜 보게 돼서 너무 신기해요.
빅룡 아저씨라고. <laughs>
어? 아, 상처가...
이 영원 불멸한 존재라 불리던 나도 결국 이렇게 죽는 건가?
죽는다고? 안 돼요. 우린 이제 막 친구가 됐잖아요.
친구라고. <laughs> 그럼 네가 몇천 년을 살아온 이 자비에르의 처음이자 마지막 친구가 되겠구나.
마지막 친구라니요. 그런 얘기 하지 마요.
눈 감기 전에 누가 내 곁에 있어준 거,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.
아니, 안 돼요. 죽지 마요. 죽으면 안 돼요.
네가 날 살렸구나.
내가요? 어떻게요?
네 마법이 내 상처를 치료해 주었다.
말도 안 돼. 난 원래 마법 같은 건 쓸 줄 모르는데.
네가 그만큼 날 걱정해준 모양이구나.
아, 물론 걱정은 했지만 걱정만 한다고 마법을 쓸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.
상대를 위하는 순수한 마음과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기원, 그것이 회복 마법의 근원이지.
그럼 빅룡 아저씨 상처는 이제 다 나은 거예요?
고비는 넘겼다.
휴, 다행이다.
날 만드신 신들 외에는 날 도와준 이가 없었는데 무언가 보답을 하고 싶구나.
우린 이제 친구잖아요. 친구한테는 대가 없이 뭐든 해주는 거라고요.
<laughs> 네 이름이 궁금하구나.
라시드예요.
라시드라, 좋은 이름이군. 좋다. 앞으로 너와 난 서로 이어질 거다.
이어줘요? 뭐가요?
언젠가 네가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으면 너와 난 시공을 초월해 정신을 공유하게 되는 거지.
그럼 어떻게 되는데요?
내가 널 도와줄 수 있을 거다. 다만 지금은 아직 때가 아니다.
그래요? 음, 알겠어요. 그때까지 기다려볼게요.
음, 널 찾아온 사람들이 있는 것 같구나.
어? 설마 누나가 날 찾으러 온 건가? 또 혼나겠네. 전 이만 가봐야 할 것 같아요.
널 그 사람들 곁으로 보내주면 되겠나?
네? 아저씨가요? 어떻게요? 아저씨는 아직 상처가 다 안 나았잖아요.
걱정 마라. 앞으로 더 좋아질 테니.
근데 누가 아저씨한테 이런 짓을 한 거예요? 제가 다음에 그 사람 만나면 혼내줄게요.
<laughs> 마음만이라도 고맙구나. 하지만 그자와 싸우는 건 권하지 않겠다.
누군데요?
베라딘이란 자다.
야, 설마 제국 재상 베라딘이요?
아는 사람인가? 그는 나를 해하고 내가 오랫동안 지켜왔던 파괴 신상을 훔쳐갔지.
그랬군요. 베라딘이면 좀 셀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제가 강해지면 분명 혼내줄 수 있을 거예요.
<laughs> 그래, 기대하마. 자, 이제 떠날 시간이다.
나중에 또 만날 수 있겠죠?
운명이 우리를 인도한다면
음, 무슨 말인진 모르겠지만 어쨌든 또 만날 수 있단 거죠? 기대할게요.
잘 가거라. 너희가 저 애를 데려온 이유를 이제야 알겠구나.